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하이드로 리튬을 좀 알아보도록 할 텐데, 제가 지금 몸 상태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서 목소리가 좀 이런 건 좀 양해 좀 해주시면 좋겠고, 일단 이 하이드로 리튬 좀 보시게 된다면 이게 2차 전지죠. 이 2차 전지로 어느 정도 이슈로 부각이 되어주면서 2,000원이었던 이 주가가 6만원까지, 60,900원까지 가파르게 올라가던 주가의 힘을 잃어서인지 모르겠지만 현재로서는 연이은 이러한 하락들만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그렇다고 현재 아직 이 새만금의 이슈 아직도 남아있죠. 남아있는 데다가 이번 15일자 어제였어요. 이 15일에 리튬 플러스의 리튬 제조기술, 국가가 인정을 해준 이 인증을 또 되었죠. 또 최종 확정 발표까지 나옴에도 불구하고 현재 이 주가에는 아무런 영향과 반영이 되지 않았을까, 이러한 의아함이 좀 보일 수 있는데, 이 애시당초 이 수산화 리튬을 이 제조하는 이 과정에서 가장 큰 문제로 보여졌던 게 아무래도 이 환경오염이었죠. 이 환경오염물질이 다량 발생되는 이러한 문제가 현재 발생되고 있었어요. 이걸 친환경적으로 제조한다, 친환경으로 제조가 하는 이러한 기술력을 인증받은 이러한 사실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왜 주가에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않았을까? 애시당초 우리나라가 이 수산화 리튬의 수입이 거의 이 중국이죠. 이 중국에서 하고 있는데, 이 중국은 또 환경 규제가 뭐 그렇게 높지도 않고 저희 나라보다는 좀 낮아 보니까 이 생산되는 양에 따라 이 국내 마찬가지로 수입하는 수산화 리튬 또한 작년 대비 490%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뭐 이렇게 급증되는 물량이 좀 나와줬죠. 근데 이게 이제 IRA 법안이 나와주면서 현재 어떤 걸 한다? 이 탈중국. 이 탈중국하는 게 가장 큰 난제입니다. 그렇다고 우리나라가 환경 규제를 마찬가지로 중국처럼 확 낮춰버릴 수가 없는 그런 좀 노릇도 보이죠. 노릇이에요. 그러니까 국내 기업에선 최대한 가까운 곳에서 고품질인 이 수산화 리튬을 자체가 이 수요와 공급이 돼줘야 가장 베스트인 상황이 되겠죠. 근데 여기까지로만 본다면 당연히 주가에 반영돼서 어느 정도 상승해 보이는 흐름을 좀 바꿔줘야 되는 게 맞는 건데, 반영이 안 됐다라는 것을 보자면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하는 사실이 하나 있어요. 이게 이 국가에서 인증해준 이 마크, 이 NET가 라는 것 자체가 2년 이내로 상용화가 가능한 기술을 토대로 한다라는 거예요. 이게 주가를 올리기 위한 이 기반은 만들어졌다. 그렇지만 확실히 이 상용화 실현 가능성이만 보여줬을 뿐 상용화 자체가 된다라는 이러한 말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뭐 지금까지 연이은 하락을 누르고 치고 올라갈 만한 힘은 그렇게 보여지지 않는 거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지, 만에 하나 <clears throat> 2년 이내라는 이런 시간적 제한이 있다라고 해도 이 리튬 플러스가 이 전웅 대표죠. 이 전웅 대표가 이미 이 준비 과정 속에 단기적으로 상용화까지 준비한 이슈가 나온다면 모를까, 당장의 주가 영향에는 별 의미 없는 그런 이슈다, 이렇게 다가왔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이 기술 자체가 완전히 뭐 나쁘다라는 말은 아닌데, 이게 또 무슨 말이냐면 단지 이번 이슈로 주가에 반영이 되지 않았을 뿐 현재 이 새만금에 들어가는 리튬 관련 기업은 이 하이드로 리튬이랑 이 어반 리튬 딱 두 가지 기업이에요. 딱 두 기업인데다가 이전 사례로부터 리튬 플러스의 계약 공시가 어느 정도 이 비밀 유지, 뭐 비밀 유지 협약으로 이루어진 이러한 상황으로 본다면 이번 이슈로 또 다른 이 계약 공시도 생각해 볼 수 있는 기반을 현재 만들어졌다는 거고, 그에 맞는 주가에 끼치는 영향도 이 이상 현재 이 계약 공시라는 게 어느 정도 영향력이 크다라고 말씀을 드리자면 이 상업화, 이 2년 이내에 이 상업화의 계약도 어느 정도 이 반영이 될 수가 있다. 그에 맞는 주가 상승은 그 이상의 상승을 보여줄 거다라는 겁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본다면 지금의 주가는 3만원대, 이 3만원대의 구간을 좀 유지하고 있는데, 지금 가지고 있는 이 재료로도 충분히 전고점 이상의 모습 보여줄 수도 있는 거고, 보여질 그림을 현재 그려가고 있는 이러한 이 흐름을 좀 타고 있다, 이렇게 보여주는 건데, 오히려 우리 여러분들은 이 걱정보다는 지금의 구간이 오히려 이 기회의 구간이다 라고 우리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렇다고 막 무턱대고 들어가라 라는 말이 아니라, 주식은 가장 중요한 게 이 매수와 이 매도의 타이밍이죠. 이 매수와 매도의 타이밍에 따라 가져가는 수익이 하늘과 땅 차이로 크게 달라지기 마련인데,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 매수와 매도 타이밍 이 두 가지를 현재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카오톡 단체방, 이 단체방에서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지금 상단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010-7623-3169 이곳으로 이 숫자 1번 또는 카톡방 둘 중에 한 가지로만 저에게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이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단체방에 참여되고 있는 이 참여 링크와 코드 모두 보내드리도록 할 텐데, 이곳 단체방에 오셔서 단순히 우리 여러분들이 뭐 생각하고 있는 뭐 매수, 매도 이 두 가지의 타이밍만 보시지 마시고, 제가 해당되는 이 종목에 대한 뭐 분석 자료라든지 거기에 대한 또 다른 이 공시나 뭐 이슈, 이 해당되는 내용들이 뭐 어느 정도 보이는 이 해석들 제가 간략히 정리해서 이 PDF 파일로 제가 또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여러분들 이 주식을 하고 있는 투자자로서 참고용, 공부용으로도 한층 성장하고 배우는 그러한 공간을 좀 만들어 주고 싶어서 이 단체방 운영하고 있는 거니까, 적극적으로 우리 여러분들 좀 이용해 주시고 좀 활발히 좀 활동을 좀 이어가주셨으면 좋겠고요. 아무쪼록 이 단체방 안에서 혼자 하시는 투자의 방향성보다는 함께 나눠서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이해하고 납득하는 또 다른 하나의 투자의 방향성을 좀 잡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역대급 이 히든 종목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이건 뭐 카카오톡과 별개로 우리 여러분들에게 개인으로 제가 보내드릴 이야기인데, 뭐 자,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릴 텐데, 얼마 전에 이 용인에서 이 300조 시장, 300조 이상의 규모의 반도체 마이스터고를 신설 추진한다 라는 이러한 기사가 올라왔습니다. 자, 여기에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와 같은 반도체 기업들의 협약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우리가 일상에 생활하고 사용하고 있는 이 스마트폰이라든지 뭐 PC, 아니면은 뭐 자동차, 거기다 이 로봇까지, 뭐 이러한 제품들을 생산을 할 때 반드시 사용해야 하는 건 이 반도체예요. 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현 정부에서 현재 이렇게 자원 확보의 중요성을 인식을 하고 그만큼 이 주가가 뜨겁게 달궈졌던 2차전지, 이 2차전지와 그에 맞는 이 반도체까지 우리의 안보, 뭐 전략적인 핵심이다 이렇게 강조까지 했고, 추가적으로 다음 미래산업인 2차전지도 망할래야 망할 수가 없다라는 이러한 말처럼 다음 테마 핵심으로 볼 수 있는 이 반도체도 마찬가지로 망할래야 망할 수가 없는 이러한 산업이라는 거죠. 하지만 이 최근에 이 메모리 반도체 재고 증가와 디램 가격의 하락으로 이 반도체 기업들의 적자들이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고 주가는 전체적으로 바닥을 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되려 위기를 뭐로 바꾼다? 기회로 바라봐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자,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게요. 반도체라는 건 이 모든 산업에 사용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제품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 반도체 테마가 뜨겁게 불이 붙을 때 어떤 기업이 가장 큰 이 수혜를 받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 보셔야겠죠. 자, 그러면 현재도 이 반도체 테마로 수혜를 받고 있거나 관련된 기업들 중에서 이 반도체가 이 생산을 이루어질 때 이 필요한 이 원자재나 장비, 그리고 최종적으로 제품을 만들고 거기에 포장하는 이 패키징 같은 섹터들이 중심적으로 봐야 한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최근에 2차전지 종목으로 주가를 크게 상승을 했는데 나는 이 2차전지 테마로 재미를 좀 못 봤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반도체 테마만큼은 이 재미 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제가 100% 이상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이 반도체 종목 우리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참여 방법은 똑같습니다. 위에 있는 번호 010-7623-3169 이것으로 종목 또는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이 카카오톡과 단체방과 별개로 우리 여러분들에게 5월 달에 수익 볼 수 있는 그러한 종목들 선정해서 종목들 우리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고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도 이렇게 질 좋은 영상, 보기 쉬운 영상으로 더욱더 노력하고 여러분들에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우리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영상에도 매매에 도움이 되는 그러한 좋은 소식과 좋은 종목으로 가지고 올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